제대로 된 실력을 저희들이 한번 보여주면 좋겠죠?
이기는 걸로 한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합 복식 2세트 출발합니다. 선수 입장해 주세요. 혼합 복식 15점 내기 시작합니다.
보시면 왼손 오른손 선수가 지금 각각 배치가 돼 있어요.
네.
지금 여기 지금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김동욱 선수 왼손이고요.
네.
그렇네요.
그래서 뭔가
네. 빠릅니다. 경기 랠리가 빨라요.
네.
자, 우리 김동욱 선수. <laughs> 지금 코트 옮기고 사방팔방 지금 엉망진창이거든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머리띠가 꽉 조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줍니다. 오, 김동욱, 안채연. 오, 살짝 받아냅니다. 한가위. 야, 김용현.
아, 칩이 나갔어요.
아하!
다한증까지는 아닌데 남자들이 좀 땀이 많아서 저거를 조금 뿌려줘야, 탄마가루를 뿌려줘야
아닌데 땀이 많다. 그렇군요. 아하!
저렇게 잘 잡힙니다.
멋있었거든요. 스매싱 들어갔습니다.
이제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가 있으면은 저렇게 중앙으로 그러면 이제 이 오른손잡이가 중앙을 쳐주는 게 좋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오른손잡이라면 어떻습니까? 경기가 또 달라집니까?
오른손잡이라면 중앙으로 왔을 때 이동이 빠르기 때문에 백보다는 최유정 선수조가 그렇겠네요.
네네.
왼손잡이와 둘 다 왼손잡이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어쨌든 왼손잡이가
그러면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보다 섞인 게 더 유리할까요?
오른손잡이가 더 나아요.
아, 그렇긴 하죠.
좀 더 어려워진다고 하겠죠.
아, 어려워진다.
네.
상대팀이
까다로워. 그래서 본인도 유리하고 내가 오른손잡이가 유리하고 반대팀도 더 까다롭고.
아,
네, 왼손잡이들이 아무래도
그렇군요. 저희 이제 불잡이 왼손잡이인데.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랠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허, 김동호 스매싱 받아냅니다. 한가위 준비. 김용현 스매싱 아웃 됩니다.
야, 힘을 붙여.
와, 4대3.
와, 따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이제 말이 없고 응원도 없고 지금 많이 퍼졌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많이 퍼졌어요.
네.
선수들이 운동만 해야 되는데 오늘 말도 하고 카메라도 있고.
맞습니다.
오! 야, 야, 야!
안채원 선수 너무 잘 들어왔어요.
아, 자, 호흡 고르면서 4대4 동점 만들었어요. 사방팔방. 아, 김동현 있었거든요. 2세트 가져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상대가 지목한 팀인데 만만하게 봤는데 지금 지고 있거든요.
지고 있죠.
바이 바이 바이.
자, 기회가 왔습니다.
크크크. 지목당한 팀인데 장난 아닙니다.
스매시, 오,
오, 짧게 길게 짧게 길게. 왼손, 와, 왼손 스매싱 멋있습니다. 아, 안채연! 안채연.
걸로 네, 마무리를 해주는 안채연 선수였습니다.
5대5입니다. 5대5. 저렇게 숙일 땐 좀 불편해 보여서 키가 크니까.
네, 그렇죠. 좀 그러긴 했는데.
오, 스매싱! 연속 스매싱.
용현이가 앞으로 진짜 본복인데 용현이가 들어가.
이야, 이제 와, 독식이 와, 재밌습니다. 서로 채끼리도 부딪혔어요. 채끼리 부딪혔어요. 우와, 쳐냅니다. 딱딱딱. 이게 뭡니까? 우와, 멋있다 플레이.
아!
In입니까? In. 아웃입니다. 선수 같지 않습니다.
또, 좀 붙는 선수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또 이게 생활 스포츠다 보니까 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게 배드민턴이니까.
맞아요. 네, 숏을 넣자.
아, 어떻게 넣자. 롱으로 넣어라, 숏으로 넣어라.
앞으로 좀 푸시를 해라, 밀어줘. 띄우지 말아라.
먹혔네요. 속닥속닥 작전이 먹혔어요.
그렇죠.
우와.
자, 한가위 코치.
안 지면 다행이고요. 저는 처음에 또 불편한 몸을 이끌고 지금 경기를 뛰라 싶어서.
부담 방지로 다 이렇게.
네. 와, 안채연!
야,
네,
자, 사방팔방 약간씩 미소가 좀 있고요.
네, 크크크가 지금
그래도 크크크 웃음기가 사라졌습니다.
김용현 선수가,
오, 랠리 랠리 빠른 랠리.
오, 야, 용현이 왜 안 뛰냐 쟤.
김동욱, 야.
김용현 선수가 지금
그러니까 아, 그래도 잘 이겨내야 됩니다. 근데 와, 스매싱. 스매싱은 김동욱 선수 거의 한가희 선수한테 날립니다. 다 받아내는 김용현. 이제 안 가리고 막 스매싱. 김동욱 한가희 받아냅니다. 한가희 잘 받아내고 있어요. 어떤 것도 받아냅니다. 김용현 지금 퍼포먼스 없이 진지합니다. 한가희 받아내고요. 아, 아웃인가요?
네, 아깝게 아웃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가쁩니다. 아, 네트 걸렸지만 넘어갔고요. 김용현. 자, 저도 뭐 고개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자, 한가희.
지금 김용현 선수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김동욱 스매싱 받아냅니다. 한가희. 와! 안타깝습니다. 와.
김용현 선수가 좀 힘내줬으면 좋겠네요.
아, 방금 칭찬함과 동시에 한가희 선수 체력 지금 딸릴 텐데 잘하고 있다 했는데 바로 하루 만에 많은 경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체력 안배를 잘했어야 됩니다. 야, 득점 이어갑니다. 자, 3세트 가기 싫으면 크크크 이겨내야 됩니다.
김용현!
요란하게 앞에다가 살짝 놔주는.
아, 흐름을 끊어냅니다. 야, 정말 네트를 살살 잘 넘기는군요. 우와, 야, 정말 네트를 살살 잘 넘기는군요. 우와, 받았습니까? 김영우, 우와, 넘어지면서 받았어요.
나이스.
우와, 받아냅니다, 받아냅니다. 우와, 받아냅니다. 띄웁니다, 띄웁니다. 저걸 다 받아냅니다. 와, 김용현!
와우.
야, 마음대로 된 게 아니야?
이렇게 주먹을 불끈 쥐어봅니다.
고장났을 때 그러기도 하고.
네, 좀 전에는 깃털이 좀 멀쩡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공이 좀 안 나간다고 생각되면 이제 바꾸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금 한 점 한 점이 소중합니다.
가위 잘 뛰네. 오늘 가위 제일 많이 뛰네.
스매싱, 김동욱.
지금 김동훈 선수는
아, 한가희 선수가 잘 받아내고 있어요.
가위 제일 많이 뛰어.
네.
뭐했냐? 욕 나가도 되니까.
살짝 살짝 넘기는 김용현.
들어가면서.
우와, 스매싱 한가희 엄청 좋습니다. 김용현, 김용현, 우와, 김용현. 아! 안타까운 한 점 남았습니다.
네. 끝난 게 아니니까요.
매치 포인트. 김용현 득점합니다. 14 대 10.
스매싱 없이 김용현 선수가 지금 굉장히 네.
김용현은 오늘 스매싱 안 때립니다. 갑자기 스매싱 안 때리고 빈 공간만 한 번씩 때려줍니다. 스매싱. 자, 과연 매치 포인트 어떻게 될 것인가?
오, 진짜.
와! 한가희 아직 지고 싶지 않다. 2세트 안 내줄 거다. 소강 상태 선수들.
이거 몰라, 몰라, 몰라.
와! 김동욱 뭔가요?
이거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뭔가요? 실력을 보여드렸네요. 자, 지금 경기 일단 14 대 12.
지금 다시 분위기가 넘어왔거든요.
네, 분위기 넘어왔어요. 크크크가. 오! 김용현. 와!
쟤 일부러 저렇게 이기려고 일부러 그랬나?
갑자기 분위기 탔습니다. 분위기 탔어요. 갑니다. 과연 일단 점수를 따는지. 한가희 받아냅니다. 받아냅니다. 한가희 받아냅니다. 아! 한가희!
아, 미안하다.
안타깝게도 내줍니다. 2세트. 세트 스코어 1대1. 이래서 세트 스코어 1대1. 3세트로 넘어갑니다. 자, 과연 결승 진출권은 누가 가져갈 건지. 본선 2라운드 3세트 시작합니다. 뭐라고 속닥속닥. 아!
좀 높았어요.
야, 조금만 더.
이렇게 앞에 붙어서 경기를 하게 되면
야. 아, 줄여서 남복이라 그러는군요.
눈이 왔다.
그렇군요.
남복, 여복, 혼합,
야. 야.
지금 2점을 연속
아, 크크크 지금 뭐 시간은 충분하지만 점수도 아직 많이 남았지만 왠지 기선제압이.
몰빵인가요?
사방팔방 밀어붙입니다. 다릅니다, 다릅니다.
네.
과감한 스매싱 하지 않을 때도 있군요. 무조건 좋은 건 아닌가 봅니다. 살살살살 요리하듯이 서로를 드디어 흐름 잡아옵니다.
거를 먼저 한다. 거의 서브를 먼저 하는 경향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김희섭 선수가 서브를 엄청 띄웠을 때는 무슨 경우입니까?
서브를 롱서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뒤로 보낸 걸 롱서브.
예.
그냥 뭐 띄워온 거나 상관없이 뒤로 보낸 걸 롱서브를 하는군요.
롱서브와 숏서브가 있습니다.
그렇게만 구분하면 되는군요. 야, 지금 장홍석 선수 허리를 붙잡았거든요.
네네네. 괜찮아?
허리 전선에 이상 없. 네, 질병 보유자군요.
헤이!
아, 그렇습니까? 지금 질병이 돕고 있나요? <laughs> 김성현 선수 잘하고 있어요.
헤이!
네.
아, 진짜.
아, 아웃입니다. 아이 컨택 좀 해라.
여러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서로 지금 호흡이 안 맞는다.
네, 지금 스매싱이 계속 안 맞고 있어요.
자, 결승 진출이 걸려 있습니다. 스매싱.
안 돼!
남부도 볼을 띄우면 무조건 스매싱이기 때문에 그 네트에 그럴
야하! 네. 안 나가가지고. 거든요. 스매싱은 의외로 너무 잘 받아요.
네, 맞습니다.
오, 받아냅니다. 그 빠른 공을.
그리고 또 빠른 볼이기 때문에
네, 근데 받아내서 너무 신기합니다.
좋아요. 불러주고
야, 랠리가 길어집니다. 랠리가 길어집니다. 받아냅니다. 김성효. 야, 받아냅니다. 김성효.
아, 진짜, 씨, 밀리네.
아웃으로 이끌어냅니다. 8대1. 테니스 선수 같죠? 그렇습니다.
저 머리 스타일로 동호인들에게 굉장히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제 말이 들렸나요? 못 받기 시작합니다. 지금 아니겠죠. 오, 살짝 살짝 넘깁니다. 박무현. 스매싱, 스매싱 두 번 연속. 살짝 넘기고. 오, 채를 바꿉니다. 오, 이건 뭐였죠?
나갔는데
아, 채가 나갔습니까? 순간 교체했습니다. 오, 교체 사인이 없었는데 말이죠. 야, 랠리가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야, 엄청납니다. 엄청난 경기력 지금. 야하! 야, 김성효 마무리! 김성효 마무리!
아, 미안, 내가 잘못했어.
역시 채 바꾼 효과가 있었어요. 득점을 했습니다. 와.
선수들은 무조건 이제 혼자기 때문에 가방을 옆에 둬요. 그래서 빠르게 교체를 하는데 여기는 팀장님이 도와주셨네요.
야, 그렇습니다. 야, 선수들 채가 나갔습니다.
오, 성형 잘하네.
자, 크크크 분발합시다. 분발합시다. 분발. 크크크 분발. 지금 공격보다 크크크 밖에 급급하다가 스매싱합니다. 그렇지!
그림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텝이 굉장히 분주하게.
아, 그렇습니다.
네.
오, 뭐죠, 뭐죠, 뭐죠?
네, 바람 끝에 불이 났네요. 바람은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재밌습니다, 이 경기가. 자, 야, 김희섭!
오케이.
김희섭 선수 올라오나요?
오, 바로 순간 바로 물었어요. 이건 내 거다. 바로 독살시키겠다.
아, 미안해.
박무현, 박무현, 뭐야?
좀 이렇게 밖에 어중간한 공을 주면 마음이 조금 앞선 것 같습니다.
아, 돌아가냐, 씨.
큰일 났습니다.
오케이.
김희섭 코치님이 살아났기 때문에
어? 김희섭, 김성효 받아냅니다. 김성효 또 받아냅니다. 김성효 계속 받아냅니다. 박무현.
아, 이거 들어왔으면은 몰랐어요.
아하! 아, 좋아합니다. 김희섭 선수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아,
네, 크크크 팀의 응원 멘트는 제발 맞춰라였습니다. 아, 실책입니다. 못 받아냅니다.
받았어야 되는데.
상태입니다. 지금 많이 부족합니다. 주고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스매시 김희섭. 날립니다. 김희섭.
수비가 너무 좋아요.
다 받습니다. 김성효, 박무현 다 받아요. 박무현. 아, 못 받아냅니다. 자공석. 자, 하나 더.
지금 이 김희섭 코치님이
선수가 앞에 있는 게 좋습니까? 뒤에 있는 게 좋습니까?
전위와 후위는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컨디션이 좋고 그런 친구, 그런 분이 후위에서 좀 공격을 해주면 좋죠.
상관이 없습니까? 아, 상관없군요. 공격적으로 가는 게 좋을 수 있군요.
그렇죠.
팀의 명예는 크크크를 살리자. 마지막 매치 포인트. 아, 자, 날립니다. 다 날립니다. 무조건 스매시 박무현, 김성효, 김성효 받아냅니다. 박무현 받아냅니다. 장홍석, 김희섭. 야, 사실 지금 더블 스코어인데요. 이럴 때 부담감이 엄청나죠. 이기기가 쉽지 않죠. 아, 아닙니다. 이겨냅니다. 김미.
선생님, 아.
경기 종료됩니다. 야,
그래도 절대.
드디어 본선 경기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결과도 나왔습니다. 묵고 더블로가 팀과 사방팔방 팀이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축하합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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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리고 여기서 결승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딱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감사히 저는 저희가 용어를 바꿔서 스페셜 매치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스페셜 매치에서 이기는 팀에게는 최강자 영예를 안는 팀과 거의 아니죠. 제가 볼 땐 100% 똑같은 선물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스페셜 매치입니다. 괜찮으십니까? 네. 자, 스페셜 매치와 결승전 남았는데 준비되셨습니까? 네. 마지막 경기까지 파이팅 가능합니까? 네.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보죠. 하나, 둘, 셋, 파이팅! 결승전 가자!